샬롬. 시편 오십구 편 말씀의 제목도 다윗의 뭐라고 했죠? 믹담시라고 했습니다. 믹담시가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예? 황금시, 예, 황금시, 금원시, 시 중의 시. 때로는 또 단어의 뜻을 생각하며 속죄의 송가 뭐 이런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제목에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웻에 맞춘 노래라고 했죠. 알다스웻의 또 뜻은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주에 멸하지 마소서 그런 뜻이 있기도 하고 또 정확한 뜻은 모른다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악보 같아요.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불러라, 불러라 이런 뜻인데 어, 멸하지 마소서 그런 뜻이 또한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목에도 보면 이 시를 어, 기록한 그때의 상황을 어, 기록하고 있죠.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여러분 이 시를 우리가 어, 읽어보시면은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실 겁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군사들이 집을 포위하고 있을 때 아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사울이 왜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사무엘상 십구 장에 있는 사건이거든요. 왜 죽이려고 했습니까? 너무나 잘 아죠. 여러분 어, 사울이 왕이 된 것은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자, 왕이 되니까 여러분 받지 않은 주목을 받게 되지요. 또 전쟁에서 이기니까 또 인기도 있습니다. 그때 또 한 전쟁이 있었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한 그죠 소년이 등장해서 영웅이 됩니다. 그 영웅이 누구죠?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제 전쟁에서 돌아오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노래를 불러줘요. 그 노래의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다윗이 죽인 자는 얼마라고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사울은 전쟁에서 천 명만 죽이는 그 공로가 있다면은 다윗은 얼마? 만 명을 죽이는. 즉 말해서 어떻게 해요? 열 배나 더 공이 있고 어, 승리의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말에 지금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여 보면서 어떻게 해요? 아니, 저 녀석이 나의 경쟁자가 된다고?
그때부터 사울의 마음이, 그죠? 처음 겸손했던 그 마음에서 이렇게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에게 칭찬 듣는 거, 거기 너무 여러분 연연하지 마세요. 사람의 평가도 여러분 너무 거기에 집착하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은 시험 들어요. 여러분, 사람이 칭찬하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 좋은 거는 맞아요. 그러나 그, 여기, 거기에 너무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누가 나를 칭찬해 하셔야 돼요? 예수님이요. 누가 나를 인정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나를 인정하면 돼요. 그런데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사람의 인기로 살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사울처럼 되기 쉬워요. 왜? 저 사람만 없으면 내가 인기가 최고인데, 그죠? 저 사람만 없으면 내 자리가 든든할 텐데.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지금 사울은 이제 왕이 된 지 벌써 한참 되었어요. 그런데 자기 아들 생각하니까 아이고, 요나단에게 이 왕의 자리를 물려줘야 되는데 저 다윗 때문에 큰일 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왕은 누가 세운다고 했습니까? <laughs> 누가 세운다고요? 하나님이 세우셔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자리 누가 세우셔요? 하나님이 세우세요. 여러분, 이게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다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는 거예요. 내가 막 얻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이 있고요. 나는 얻지 않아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또 얻게 하시는 것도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고 믿는 사람은 여러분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사람의 인정받으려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다만 누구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면 돼요? 하나님의 인정을. 근데 그걸 놓쳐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믿, 믿는 사람들 중에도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사람의 인기 따라가려고 하다가 사람의 말 한마디 때문에 실족하고요. 여러분, 다 어떻게 보면은 사람, 여러분 사람 너무 사람 이야기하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잖아요. 그의 아들을 내 대신 죽, 어? 죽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셨는데 여러분 이 사랑 외에 무슨 사랑이 더 필요하겠어요? 우리는 그냥 옆에 있는 사람 함께 해주고 도와주고 그러면 돼요. 그런데 경쟁하고, 그렇죠? 뭐 자리 그거 지키려고 하고, 이거 다 세속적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죠? 그때까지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 받다가 가는 거예요, 가는 거. 그죠? 그 믿음만 있으면은 이 사울처럼 오늘 다윗을 죽이려고 부하 보내가지고 그 집을 지키게 하고 아침에 죽이라 하면서, 그때 그죠? 그의 아내, 그의 아내 이름이 뭐죠? 아내 이름, 다윗의 아내 이름 갑자기 생각나요. 미갈입니까? 미갈이죠. 미갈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야, 밖에 지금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아침 되면 죽을 테니까 빨리 도망가세요. 사실 미갈이 다윗을 한번 살려줬어요. 그리고 거짓말을 해요. 지금 다윗이 아파서 이 침상에 누워있다니까 또 군사들이 가서 사울에게 말하니까 하는 말이, 야, 그 침상째 들고 오너라고. 내가 죽이겠다고. 그런데 다시 가보니까 거기에 침상에 뭐가 있어요? 그 성경에 보면 우상을 그냥 몰래 어떻게 자는 척 사, 우상을 그 안에 이렇게 눕혀놓고 이불로 이렇게 덮어놨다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다, 그 미갈에게, 그죠? 딸에게 막 또 네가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느냐고, 왜 속였느냐고 할 때 미갈이 또 이야기하죠. 다윗이 나를, 그죠? 칼로 위협하는데 내가 어떡합니까? 나는 잘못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음, 그때 여러분 이 위기의 순간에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군사들이 밖에 있을 때 여러분 어떡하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우린 때로는 작은 문제 만나도 막 답답해서 어찌할 자를, 어찌할 줄 모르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것도 사, 그죠? 장인 어른이 보낸 군사들에 의해서, 여러분 진짜 적이면 모르겠어요. 그런데 장인이잖아요, 장인. 참 내가 사랑받아야 되고 내가 존경해야 되고 사랑해야 될 그 사, 그죠? 그 장인에게 지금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 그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 지금 항상 성경에 보면 대조가 되잖아요. 믿음이 떨어진 자와 믿음이 있는 자, 이 대조예요. 사울은 지금 하나님을 잘 믿다가 인간적인 생각에 그냥 믿음이 떨어져서 그냥 어떻게 해요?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이고, 다윗은 지금 쫓기고, 여러분 그 가운데 여러분 그 장을 읽어보면은 사무엘상 십구 장을 읽어보면은 아예 가족들에게 저 다윗을 내가 죽이겠다고 선포하고 다윗을 죽이라고 말해요. 근데 그 가운데서도 다윗은 뭐 하느냐? 블레셋과 전쟁하고 있어요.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장인을 위해서, 왕을 위해서 이렇게 목숨 바치는데 지금 장인은 뭐 한다고요? 자신을 죽이려고 군사를 보냈어요. 그럼 이럴 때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나는 지금 열심히 누군가를 위해서 사는데 그 누군가는 나를 죽이려고 할 때 여러분 어떠한 심정에 있어요? 그럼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참 정말 화가 날 거예요. 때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고요. 근데 오늘 말씀처럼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답답할 때, 우리가 위기에 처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일평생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 원망할 필요 없어요. 아, 저놈 죽일 놈이라고 욕할 필요도 없어요. 이 모든 것을 누구한테 아뢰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에게 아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저는 이, 이 단어에서 그냥 끝났다고 봐요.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시라? 나의 하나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여러분 기도하실 때 첫 구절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해요? 우리가 아버지라고 기도하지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십니까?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시냐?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윗은 그 믿음이 있었어요. 내가 지금 죽음 직전에 있지만, 지금 나는 아무런 힘도 없지만, 지금 밖에 용맹한 군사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거. 여러분, 그 믿음만 있으면 뭐 사울을 죽이려고 칼을 빼들고 뭐 밤에 몰래 찾아갈 필요도 없어요. 사울을 욕할 필요도 없어요. 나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의 내용이 뭡니까? 오늘 시편의 말씀이에요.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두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나를 건져달라는 거예요. 나를 건져달라는 거예요. 나의 위, 나의 이 위기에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건져달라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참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죽이지도 못하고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일 수 없잖아요. 왜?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왕이고 자신의 장인인데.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여러분, 나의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여러분 아무런 잘못이 없을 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는 줄 믿습니다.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참 정직하게 하고 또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참 바르게 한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괜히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나는 참 그래도 정직하게 행하고 참 바르게 행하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경쟁자로 생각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뒤에서 험담하고 어떻게 하면 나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깎아내릴까 물리칠까 하는 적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 그럼 너무 뭐 하나님께 원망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 아뢰시면 돼요. 하나님, 내가 힘들어요. 오 절 말씀에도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저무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이 악한 자들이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듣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듣는 사람이 없습니까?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리석은 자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바로 우리 시편이니까 시편 십사 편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우리 한 구절 읽겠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뭐가 없다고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자의 특징이에요. 악한 자들의 특징이 뭐냐? 야, 보는 사람 없어. 내가 말하는 거 듣는 사람 없어. 여러분 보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셔요. 듣는 자가 있어요. 하나님이 들으셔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염려 없어요, 믿는 사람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거, 바르게 말씀으로 사는 거 중요해요. 지금 다윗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나는 죄가 없어요. 지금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바로 서고 있는데 하나님 내가 고난당하는 거예요. 하나님 살펴달라는 거예요.
그때 여호와께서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비웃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비웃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비웃으셨어요. 그죠? 비웃으신다는 말 뜻 아시겠죠? 죄송합니다만 참 어리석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그런 적, 어, 본 적 있죠. 이렇게 보면은 짐승 중에도 보면은, 그죠? 숨을 때 보면은 머리만 이렇게 감추고 엉덩이 다 보이는 거 있잖아요. 자기는 숨는다고 숨어서 아이들 중에도 숨바꼭질 하면은 꼭 그런 게 있어요. 자기 눈에 안 보이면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어디를 가려요? 발을 안 가리고 어떻게 뭘 가려요? 그죠? 이래 요 자기 요, 요만 가리고 없다 하는 것처럼 하나님 다 보고 계셔. 하나님 그럴 때 우리 마음은 어때요? 참 죄송합니다. 가짠죠. 숨었는 거 보면은 하나님 눈에도 마찬가지. 우리 다 보고 계셔요. 우리 힘든 것도 보고 계시지만 악한 자의 그 행함과 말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셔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여러분, 이렇게 위기에 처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누구에게 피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피해야 돼요. 가끔 가다가 우리가 믿음이 떨어질 때 어떠냐, 위기가 있고 힘듦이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분들이 있어요. 아유, 하나님 믿어도 소용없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은 믿는 사람들이 고난 안 당하는 사람 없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때로는 고난당하고 힘듦이 있어요. 그러한 가운데서도 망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의 구약의 역사는 거의 대부분 이 말씀이에요. 고난당하고 환난당하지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마침내 이기게 하시고 승리를 주신다. 하나님께 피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나의 뭐라고요? 요새이시다. 여러분, 이게 전쟁 용어죠. 뒤에 보면 십일 절에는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 되신다. 또 십육 절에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환난 날에 뭐라고요? 피난처가 되신다. 그럼 이것은 다 뭐예요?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때로는 전쟁할 때 우리가 피할, 여러분 세상에 피해봐도 소용없어요. 피할 길 없어요. 우리가 피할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늘 이 말씀처럼 나의 요새, 그러니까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다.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에게 죄송합니다만은 우리가 어릴 때는 우리 아버지가 최고인 줄 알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참 우리 아버지는 내가 어떤 그죠 어려움 속에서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근데 나이가 조금 들면서 보면은 우리 아버지가 힘이 있어요, 없어요? 아, 여기 육신적인 아버지. 서서히 나이 들어 보면은 나중에는 나보다 힘이 있어요, 없어요? 한 이십 대 정도 되면 아이고 이제 아버지 보면은 오히려 나보다 힘이 없어. 어? 저도 참 절망할 때가 솔찬이가 달리겠는데 나보다 이길 때, 그 이후로는 달리기 같이 안 해요. 제가 요, 요, 요 집에 살 때 중학교 때일 거예요. 중. 항상 저는 요 언덕이 있잖아요. 그거 아시죠? 저희 집. 그 언덕을 저는 그 앞에서 이왕 올라가는 거 운동 삼아서 뛰어가자는 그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뛰자 하거든요. 그러면은 뭐 솔민이하고 솔찬하고 막 뛰어요. 누가 일 등 하겠어요? 초등학교 때까지는 제가 이겼죠. 그래서 제가 좀 우쭐하면서 봤지. 근데 중학생이 딱 되니까 어이구, 솔민이도 거의 내하고 비슷해. 어, 솔찬이가 어느 날 저를 이기는 거예요. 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아, 내가 힘이 이렇게 또 어, 없어지는구나. 한편으로는 뭐예요? 어이구, 나의 아들이 나를 이기니까. 근데 어떻게 돼요? 여러분 자꾸 보면 힘이 있는 것 같지만 인간은 힘은 없어요. 그냥 그때 느끼는 게 뭐예요? 아, 사람은 힘이 없다는 거예요. 연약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중에 우리가 의지할 사람은 누가 있어요? 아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 아플 때 의사를 의지하지만 여러분 의사도 여러분 죄송해요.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 되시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 되시는 거예요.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주를 바라보는 거. 여기 힘이라는 단어 어, 히브리어는 오즈예요. 오즈. <laughs> 그래서 오즈의 마법사인가? 그 책 이름이? 진여가? 오즈의 마법사가 그 뜻인가? 갑자기 <laughs> 아, 책 중에 오즈의 마법사 우리 젊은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이 오즈가 히브리어는 뭐냐면 힘이에요, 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믿음이 떨어지니까 제가 서론적으로 이야기했지만 믿음이 떨어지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사울이 누구를 의지해요? 자기 힘을 의지하잖아요. 자기 힘을 의지하니까 자기보다 더 큰 힘을 가진 다윗을 보니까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염려가 생기는 거예요. 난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염려가 없어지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잊으면 안 돼요. 나를 구원하신 분이 누구냐? 사울은 자신을 왕으로 세운 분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잊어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의 힘으로 살려고 하고요. 나의 힘으로 이 자리를 지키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눌러서라도 그 자리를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고요. 염려 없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여러분 염려 없어요. 걱정 없어요. 경쟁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할 뿐이에요. 사람의 말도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 괜찮아요. 때로는 우리가 항상 칭찬만 들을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때로는 야단 맞을 때도 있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참 연약하니까 그래요, 그렇죠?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이런 위기 속에서도 사울을 생각하며 여러분 사울처럼 누굴 죽여서 뭔가 그런 생각 가지시면 안 되고요. 다윗처럼 내가 당하는 입장일 때도 어떻게 해요? 저놈 나쁜 놈이네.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이 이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은 뭐예요? 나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뭐 누구를 향해서 욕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당당하게 살아가시고 넉넉하게 살아가시고 양보하며 살아가시고 누가 뭐라 하든지 어떻게 해요? 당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는 기름을 받 다윗처럼 어떻게 해요? 내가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인데. 마지막 십육 절 십칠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이니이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방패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은 주의 힘을 노래하며 주님께 피하였습니다.
우리도 이 땅 살아가면서 때로는 원하지 않는 적을 만나고 또 환난을 당하고 위기를 당합니다. 그럴 때마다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윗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